예, 여러분 지금 저희 아파트 앞인데, 예, 지금 이게 놀이터가 이렇게 물이 차 있습니다. 이 침수 피해, 예, 지금 이 정도로 물이 차있네요. 이 집도 발목까지 지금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물이 차서 있습니다. 예, 지금 지어진 지 아파트, 신축 아파트인데 이 놀이터가 지금 침수가 돼 있습니다. 지금 토요일 아침 상황이고요. 어, 지금 이렇게 지금 건너가면은, 어, 영산강입니다. 영산강. 영산강이 지금 여기 있습니다. 여기 바로 나가면 영산강이고, 지금 아파트에서 내려다 봤더니 지금 뭐 하천 다리까지 지금 침수가 거의 되어가고 있고, 이 자전거 도로라든가 이 공원 놀이시설 등은 이미 다 물에 찬 것 같아요. 지금 아파트도 지금 이 정도 상황이니까 좀 상황이 심각한데, 주말까지 한 최대 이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비가 더 내린다고 합니다. 이거 걱정되네요. 이 또 자영업 또 장사하시는 또 사장님을 비롯해서 산사태로 어, 지금 뭐 위험한 상황들이 계속 내고 있습니다. 뭐 속절없이 계속 지금 비가 이렇게 내리고 있는데, 또 현장 나가서 한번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존창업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지금 비 너무 많이 오네요. 이 주말, 예, 어, 토요일 오전 시간인데, 어, 지금 여기는 영산강 상류입니다. 영산강 상류 지역인데, 자, 뭐 저는 진짜 여기 육 년 정도 살았는데 이런 경우는 처음입니다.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, 예, 이 상류 지역이거든요. 예, 이렇게 지금 물들이 지금 많이 이렇게 범람을 하고 있습니다. 이, 사실 밑에 쪽은 공원이고 도로거든요. 자동차 도로고, 이 강이 사실 이쪽이거든요. 예, 정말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고, 이 상류 지역부터 이 떠내려온 뭐 토사라든가 이 흙탕물이 지금 넘치고 있습니다. 지금 건너편으로는 이 광주의 그 대표 상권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첨단 이 상권이 있는데요. 아, 오늘 뭐 이 정도 상황이면 이 하류 쪽은 더 상황이 심각합니다. 여기서 이제 내려가서 영산강 상류에서 내려가면 쭉 아래쪽으로 이제 그 황룡강과 합류가 돼서 이 나주 또 이렇게 목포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요. 지금 이 상류가 이 정도 상황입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, 어, 지금 뭐 시간당 폭우가 지금 한 오십 밀리미터 가까이 지금 쏟아지고, 많은 곳은 최대 이백오십 밀리미터까지 어, 내려온다고 하는데, 이 도로가 다 지금 침수가 됐습니다. 어, 여기가 지금 자전거 도로고, 어, 요 다리 밑으로는, 예, 족구장 이렇게 운동시설들이 있고요. 여기 지금 위에 상류 쪽 지금 담양, 이 순창 쪽에서 내려온 물들 지금 다 갇혀버려 있습니다. 이 도로가 있었던 곳인데 지금 침수돼 있고, 지금 끊임없이 물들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. 예, 비가 정말 많이 오고 있고요. 어, 저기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있고 하는데, 지금 아파트도 이 놀이터라든가, 어, 침수가 지금 되고 있어요. 특히나 이제 지하 주차장에 차를 놓으신 분들, 이 하천변에 주차 인근에 하고 계신 분들은 이 차량 침수 피해도 지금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뭐 자영업이 지금 뭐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 목숨을 뭐 지금 지켜야 될 그 정도 상황인 것 같아요. 광주천도 지금 침범, 이, 어, 하천이 지금 범람을 해서 지금 뭐 차량 피해라든가 또 상점에 또 물들이 들어가가지고 어, 그런 이제 우려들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 여기 광주 시민들 분들도 지금 많이 나오셨어요. 예, 여기 주민들도 걱정돼서 나오셔서 이 카메라에 이렇게 이 지금 모습들을 담는 모습들 이 삼삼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지금 뭐 현재 지금 상황, 예, 토요일 오전 상황이고요. 이렇게 지금 물이 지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지금 남부 지역, 예, 지금 뭐 광주 전남뿐만 아니라 이 부산을 비롯해서 뭐 경남 지역까지 이 폭우 피해가 굉장히 심각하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 자영업 상황들도 이렇게 지금 힘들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뭐 코로나에 경기 침체, 뭐 최저임금 또 인상되면서 이 홍수까지 이렇게 오래 이렇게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아, 보시고요. 좀 다리 위에서 또 상황들 어, 또 앵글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곳은 지금 도로예요. 이 도로인데 비가 지금 엄청 많이 지금 내리고 있어가지고 이 도로 주변에 이렇게 뭐 계곡같이 이렇게 이제 이런 현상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이야, 지금 걱정이고 이 많은 시민들이 지금 나오셔서 뭐 지금 사진 담고 있고, 이렇게 이제 비가 왔던 경우는 저도 이렇게 처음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많은 비가 오고 있고 뭐 도로가 아니라 여기가 뭐 그냥 하천같이 이렇게 돼버렸어요. 자, 여기 지금 이제 다리인데요. 이 다리에서 이 강을 한번 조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여러분이 보시고 계신 곳이 영산강입니다. 영산강 이 상류 지역이고요. 어, 여기에 지금 계속 광주 이제 도심을 어, 우회해서 어, 저 서해 남해로 가는데요. 어, 지금 어, 정말 지금 상황이 좀 심각하네요. 특히 지금 여기 보시는 게, 예, 여러분이 보시는 이쪽보다 지금 이 반대쪽은 좀 더 저지대입니다. 그러니까 이쪽은 더 침수가 더 많이 되고 있고, 여러분들 지금 군데군데 지금 나무들이 보고, 보이고 있는 곳들이 있는데요. 여기가 지금 공원이었어요. 공원이고, 어, 이게 자전거 도로가 있었던 곳인데, 지금 이렇게까지, 여기까지 다 물이 잡혀가지고, 예, 했던 경우가 없었어요. 예. 저도 한, 이거 처음인데요. 처음입니다. 예. 지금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이어서, 어, 이게 오늘 또 자영업도 하시는 사장님도 많이 계시잖아요. 예, 지금 황룡강도 지금 침수, 예, 지금 피해, 지금 범람 지금 하고 있고, 물이 워낙 많이 오니까 이 지나가면은 이 도로가 자체가 이 도로가 아니라 거의 뭐, 뭐 시냇물처럼 이게 흐르고 있습니다. 이 차가 지나가면 물이 다 타가지고 이 사람들이 다 이렇게 젖을 정도로 그런 상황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. 발목까지 지금 물이 차고 있는 상황이고요. 지금 곳곳에서 지금 위쪽 상류 쪽에서 계속 내려오는 뭐 토사물들이라든가 이 나무 같은 것들이 지금 나오면서 또 그 유량을 또 막혀버릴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침수 피해가 나면 이 저지대는 지금 굉장히 좀 위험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이 광주, 광주 전남에 또 계신 분들, 또 남부 지역 계셨던 분들은 지금 이 상황 보시고 정말 안전에 좀 대비해야 된다. 예, 지금 자영업도 지금 매출도 힘들고 경기도 힘들고 어, 정말 어려운 상황인데 지금 이게 홍수 피해까지 나와서 침수까지 매장이 돼버리면 정말로 이게 삶의 의지라든가 희망까지 좀 사그라져 버리는 그런 좀 아픔들이 올 수 있다. 예, 지금 뭐 방송 지금 하고 있는 동안에도 뭐 천둥 번개가 치고 있습니다. 비가 오히려 지금 뭐 그칠 기미가 없고 더 거세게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정말 걱정이 되네요. 예. 자, 조금 더 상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많은 시민들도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어, 지금 이 모습들을 또 촬영도 하고 사진도 찍고 있는데요. 이게 넘쳐버리면은 여기는 상류라 조금 더 상황이 나은 편인데 이 하류 지역으로 가면 어, 이거 지금 저지대 쪽은 지금 침수 지금 예상 지금 되는 상황입니다. 지금 워낙 뭐 유, 빗물 유입이 많이 되고 있어서 어디 구청에서 나오신 분들 같은데요. 지금 안전 펜스를 치고 있습니다. 위험 안내 펜스 안전하고 있고, 방금 천둥 번개가 엄청 크게 쳐가지고 뭐 전쟁이 나온 것 같아요. 지금 뭐 여기 지금 안전 펜스 쳐서 어, 시민들 이렇게 어, 오지 말라는 소리죠. 이거 오면 지금 큰일 납니다. 예, 지금 폭우, 호우 태풍 뭐 기상예보 지금 발령이 돼서 안전사고가 우려되는 상황이어서 이 둔치나 자전거길, 어, 하천 이용은 지금 자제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지금 물 이렇게 올라오는 게 계속 높아지고 있어요. 높아지고 있고 계속 뭐 떠내려오고 있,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방금 안전제일 이렇게 안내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구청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. 시에서 이렇게 나와서 이 비상 상황들 이 점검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음.